살인자를 찾아라. 십 년 전 살인자의 이름이 밝혀졌습니다. 김철수, 그는 지금 어디에? 사건 정리. 십 년 전 이항구의 아버지가 우물에서 익사, 은비녀 속 쪽지에서 발견된 진실. 단서 일. 살인자는 김철수 사또의 신복. 단서 이. 사건 직후 마을에서 사라짐. 단서 삼. 증거는 관아 뒤뜰 우물에 김철수의 행방. 세 가지 가능성. 일 번 살아서 도망 중, 멀리 도망쳐 숨어 지냄, 신분을 바꿔 생활 중. 이 번 이미 죽었다. 입막음 당했을 가능성. 관아 우물의 시신. 삼 번 아직 마을 근처에 사또 관아에 숨어 있다. 다른 신분으로 위장 중. 당신의 추리는 과연 김철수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댓글로 맞춰보세요. 하지만 관아 우물을 파는 순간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나는데 김도연이 권력에 맞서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김철수의 정체와 충격적 증거는 정답은 삼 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